자, 이번 강의에서는 완전 순열 혹은 교란 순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이게 사실 영양가는 없는 주제지만 내신 문제로 학교쌤들이 굉장히 좋아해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자, 이렇게 제가 색깔 네 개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봤어요. 음, 아침밥 공부 치고 굉장히 고퀄리티죠. 자, 교란 순열이나 완전 순열은 음, 요런 상황이랑 똑같이 매치될 수 있는 어, 순열들을 말해요. 어떤 경우냐? 자, 예를 들어 A, B, C, D가 이렇게 각자 모자를 쓰고 있는데 얘네가 서로 다 모자를 바꿔 쓰고 싶대. 근데, 근데 뭐래? 각자 원래 쓰고 있던 자기 모자는 쓰지 않도록 모자를 바꿔 쓸 수 있는 이런 경우, 이런 상황을 우리가 완전 순열, 교란 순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럼 볼게요. 그러면 이런 거는 결국에는 우리가 원래 배웠던 순열이나 조합 이런 걸로 깔끔하게 못 푼단 말이야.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? 이렇게 뭔가 원큐를 못하는 상황은 무조건 우리가 수형도를 좀 그려줘야 된다고요. 자, 그럼 한번 수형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각자가 쓰고 있던 모자를 small a, small b, small c, small d라고 이름을 붙여볼게. 자, 그리고 A가 쓰게 될 모자를 여기다 쓰고 B가 쓰게 될 모자를 여기다 쓰고 C가 쓰게 될 모자를 여기다 쓰고 D가 쓰게 될 모자를 여기다 쓸게요. 그리고 포인트는 각자 자기 모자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먼저 A가 쓸 수 있는 모자는 몇 개야? B, C, D 이렇게 셋 중에 한 개겠죠. 그죠? 근데 생각을 해봐. 결국에는 여기서 A가 이 모자를 쓰나 이 모자를 쓰나 이 모자를 쓰나 얘네가 쓸 수 있는 모자의 경우의 수에 대해서는 영향을 미치지 않겠다라고 우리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한다? A가 small b라는 모자를 썼다고 가정을 하고 그 경우의 수에다가 가볍게 삼을 곱해주자라고 음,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A가 small b를 쓰면은 너가 쓸 수 있는 모자는 A나 C나 D 이렇게 셋 중에 하나겠죠. 그죠? 그럼 이때도 여러분들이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은 어 그러면은 너도 쓸 수 있는 모자가 셋 중에 하나고 셋 중에 어떤 걸 선택하든 경우의 수가 똑같을 거니까 삼을 곱해주고 하나를 고정시키면 되겠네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그거는 틀린 거예요. 왜 그러냐? 잘 봐요. 지금 남은 친구는, 자, B가 모자를 하나 골랐다 쳤을 때 남은 친구는 이렇게 둘 중에 하나인데 너네 둘이 바라보는 관점에서 이 모자들이 갖는 성질들은 모두 달라요. 왜? 자, C나 D 같은 경우는 자, 너는 C를 쓸 수 없어. D는 쓸 수 있어. 너는 D를 쓸 수 없어. C는 쓸 수 있어. 그쵸? 그러니까 자, C랑 D 같은 경우는 너네 둘한테 봤을 때 어떤 제약을 안겨주는 그런 친구란 말이야. 근데 어때? A 같은 경우는 너네 둘 다 제약이 걸리지 않는 그런 모자예요. 그러니까 이런 제약이 없는 모자를 얘가 쓰냐, 혹은 얘네들의 입장에서 어떤 제약이 있는 모자를 얘가 쓰냐는 상황이 다르게 흘러갈 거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이때는 함부로 뭔가를 고정시키고 곱해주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결국에는 너에 대한 조건이랑 너네 둘에 대한 조건이랑 다르잖아. 그러니까 너네 둘에 대해서는 하나를 고정시키고 뭐 경우의 수를 세도 되지만 너는 이 C랑 D랑은 좀 다르게 생각을 해줘야 된다 이거예요. 자, 뭔 소리인지 모를 것 같으니까 이 세 개는 그냥 싹 다 내가 수형 좀, 좀 그려볼게요. 자, 예를 들어서 B가 A를 썼어. 그러면은 자, C가 쓸 수 있는 모자는 자, 이렇게 되면 남은 모자가 C랑 D죠. 근데 뭐야? C는 무조건 자기 모자를 안 써야 돼. 그럼 너는 D를 쓸 수밖에 없고 너는 C를 쓸 수밖에 없겠죠. 그죠? 자, 그 다음 한번 B가 C라는 모자를 썼다 해보자. 그럼 남은 모자가 A랑 D야. 근데 잘 봐봐. 그러면 너는 물론 A나 D 둘 중에 하나를 쓸 수가 있겠지. 근데 어때요? 만약에 너가 A를 써버리면 너는 D를 써야 되고 너가 D를 써버리면 너가 A를 써야 되죠. 어때요? 어? 이 케이스는 자기 모자를 다시 자기가 쓰는 거니까 우리가 원치 않던 경우죠. 아, 그러면은 이때의 경우의 수가 한 개밖에 안 나오겠네. 자, 그리고 요때로 같은 방식으로 해보면은 A나 C를 쓸 수 있는데 C가 C를 쓰는 건 안 된다고요. 그럼 너는 무조건 A를 써야 되고 그러면은 D가 무조건 C라는 모자를 쓸 수밖에 없겠다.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보니까 B가 A를 썼을 때 흘러가는 양상이랑 B가 C나 D를 썼을 때 흘러가는 양상이랑 좀 다르죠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좀 경계를 지었을 때 너네 둘은 좀 비슷하고 음, 너는 좀 별개라는 걸 우리가 느껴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를 좀 나눠봐야 됐었다. 그럼 어쨌든 경우의 수를 세보니까 요때의 경우의 수가 한 가지, 이때의 경우의 수가 한 가지, 이때의 경우의 수가 한 가지죠. 그럼 결국에 총 경우의 수는 삼 곱하기 삼에서 어, 아홉 개가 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래서 우리가 다시 말하면은 어떤 네 명에 대한 완전 순열의 경우의 수는 바로 아홉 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조금 쬐끄만 상황을 생각해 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아까랑 다르게 사람이 이렇게 세 명밖에 없다고 해보자. 그지? 그러면 이번에도 똑같이 가볼게. 자, 너가 쓸 수 있는 모자는 B랑 C 중에 하나야. 어차피 이건 몇 개 없으니까 그냥 다 써볼게요. 자, 너가 B를 썼어. 그럼 남은 모자가 A랑 C인데 그럼 이렇게 쓸 수 있고 너도 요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. 근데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의 모자를 쓰는 건 안 된다고요. 그러니까 요 케이스 안 되고 여기서는 이 케이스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경우의 수가 하나, 두 개겠죠. 그죠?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이때는 두 개가 되는 거예요. 그럼 봐봐. 여기서 또 주는 우리한테 교훈은 뭐냐면은 어떤 세 명에 대한 완전 순열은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다? 음, 두 가지라고 할 수 있다. 그죠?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사실 이 완전 순열이라는 주제는 굉장히 자주 나오고 또 변형할 수가 없는 주제라서 조금 이거에 대한 일반화를 시켜볼 수가 있어요. 잘 봐봐. 자, 그러니까 n명에 대한 완전 순열을 적용했을 때의 경우의 수들을 우리가 다 외워주면 좋아요. 오케이? 잘 봐. 자, 두 명에 대한 완전 순열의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될까요? 자, 두 명에 대한 안전, 아, 완전 순열은 자, 처음에 A가 A란 모자를 쓰고 있고 B가 B란 모자를 쓰고 있어. 그럼 서로 모자를 바꿔 쓰는데 원래 자기 모자를 쓰면 안 되면은 둘이 모자를 바꿔 쓰는 경우의 수는 그냥 서로 거 바꿔 쓰는 경우의 수 한 가지밖에 없겠죠. 그죠? 그래서 이때는 한 개가 될 거고요. 자, 아까 우리가 알아봤죠? 세 명에 대한 완전 순열의 경우의 수가 두 개라고요. 그리고 네 명에 대한 완전, 완전 순열은 경우의 수가 아홉 개예요. 자, 이 뒤에도 있냐? 네, 물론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적어도 다섯 명까지는 좀 외워주면 좋아요. 자, 다섯 명에 대한 완전 순열에 대한 경우의 수는 우리가 사십사 개라고 좀 외워두시면 좋습니다. 자, 왜 그러냐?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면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완전 순열이 일단은 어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거고, 음, 그럼 마지막으로 그 완전 순열의 상황과 비슷한 거 대체 어떤 경우냐? 이런 걸 좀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생각난 예시를 하나만 좀 들어볼게요. 자, 예를 들어서 함수 문제 중에서 이런 게 있었어요. 자, x라는 게 어, 정의역의 원소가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. 자, y라는 공역의 원소가 이렇게 또 네 개가 있다고 해요. 근데 문제 조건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너는 A가 아니고 너는 B가 아니고 너는 C가 아니고 너는 D가 아닌, 응? 이렇게 되는 일 대일 대응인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래요. 자, 근데 이게 무슨 말이야? 자기 자신에 대한 걸 매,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매칭되는 그것들은 고르지 않고 어떤 배열을 해달라는 거잖아. 어때요? 지금 내가 말한 이 문제의 상황이 내가 맨 처음 말했던 이 완전 순열의 경우랑 매칭된다는, 매칭된다는 거 알겠어요? 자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너네는 원래 A가 A에, B에 B에, C가 C에, D가 D에 매칭되는데 여기서 모자를 바꿨을 건데 각자 원래 자기 모자는 쓰지 않도록 바꿔 쓰게 해달래요. 그럼 어때요? 사실 이 상황도 결국에는 자기 모자를 쓰지 않는다라는 조건으로 우리가 매칭을 시킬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너도 아, 완전 순열이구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거고요. 그럼 너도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네 명에 대한 완전 순열이지. 그럼 우리가 계산을 안 해보고도 그냥 아홉 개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다. 자, 이런 식으로 좀 무기를 가지고 있도록 합시다. 여기까지 할게요.